안녕하세요. 옵티머스 빌리어드의 넥쓰리입니다. 오늘 아주 좋은 정보를 가지고 왔거든요. 우선 저희 옵티머스 빌리어드가 창립 10주년이 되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죠. 창업 시즌에 맞춰서 대박 디스카운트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새 제품보다 중고 제품을 구하기가 더 어려운 테이블입니다. 본사의 시비시디스 테이블입니다. 금액이 작년 기준부터 1770만 원이었는데 역주행 가격 2023년도 금액으로 2월, 3월 한정해가지고 1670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기회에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금액이 무려 100만 원씩 디스카운트된 1670만 원입니다. 지금 유로도 100원 이상 올랐는데 저희가 10주년 기념으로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요 밑에 하단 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 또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넥쓰리였습니다.
Reprocessed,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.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-year-old dry woods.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. More than perfect, Cvstos.